안녕하세요. 서울시 동대문갑 무소속 국회의원 후보 이가현입니다. 저는 오늘 동대문갑의 현역 국회의원인 안규백 의원의 사무실을 방문해서 텔레그램 N번방 사건을 방지할 수 있는 방지법과 처벌법을 입법할 수 있는 원포인트 국회 소집을 요구하려고 여기 왔습니다. 주요 내용은 6가지입니다. 첫 번째, 불법 촬영물 및 성착취물의 제작, 유포뿐만 아니라 소지 및 시청 행위의 처벌을 법제화할 것. 두 번째, 불법 촬영물의 유포를 빌미로 피해자를 협박하는 행위의 처벌을 법제화할 것. 세 번째, 불법 촬영 및 디지털 성범죄의 양형 기준을 강화할 것. 네 번째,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촬영, 유포, 소지, 시청에 대한 처벌 강화를 법제화할 것. 다섯 번째, 온라인 서비스 제공자가 불법 촬영 및 성착취물을 필터링하고 발견 즉시 기술적 조치를 취할 의무 법제화 및 미이행 시 처벌 조항을 마련할 것. 여섯 번째, 불법 촬영물 및 성착취물을 매개로 발생한 수익에 대한 몰수 근거를 법제화할 것입니다. 원포인트 국회 소집 요구서를 들고 국회의원 사무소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거사무소로 오라고 되어 있네요. 선거사무소로 한번 다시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역 국회의원인 안규백 의원님의 선거사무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질의서를 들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텔레그램 N번방 사건 아시죠? 네. N번방 사건의 지금 처벌법하고 방지법이 공백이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이 사건을 제대로 처벌할 수 있게 처벌법과 방지법을 총선 이전에 제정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도 성폭력 성착취를 좀 끝내고 싶어서 출마한 국회의원 후보로서 그리고 또 동대문구 지역구에 사는 여성 주민으로서 현역 의원님께서 좀 총선 전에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심각성을 느끼시고 원포인트 국회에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 네, 안규백 국회의원님의 보좌관님한테 질의서를 전달을 했고요. 입법을 하려고 했는데 이미 20대 국회가 끝나서 어려웠다, 이런 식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원포인트 국회 여전히 강행한 것으로 알고 있고 4.15 총선 전에 반드시 안규백 국회의원께서 답변을 주시고 원포인트 국회 소집에 동의해 주실 것을 바라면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